우와, 오, 끝이 보이잖아. <laughs> 정말 넓은 초원이다. <laughs> 어? 게르다. <laughs> 게르는 움직이는 집이야. 몽골 사람들은 여기저기 움직이면서 살아가거든. <laughs> 아, 시원해. 어? 저기 초원수리다.
안녕, 큐맨. 나는 큰 날개로 시원한 바람을 타고 몽골의 넓은 초원을 슝 날아다녀. 어때? 멋있지?
우와, 정말 멋지다. 큰 날개를 펴고 앞으로 몸을 천천히 숙이면서 다리를 뒤로 쭉 뻗고 슝. <laughs> 어때? 큐맨도 초원수리 같지? 앞으로 슝 날아가는 초원수리처럼 슝 펄럭펄럭 슝 펄럭펄럭. 어? 저기 저 친구들은 누구지? 슝 슝. <laughs> 우와, 바람에 날리는 털이 정말 멋있다. <laughs> 너희는 누구야?
안녕. 우리는 고산지대에서 살고 있는 야크야. 추운 겨울을 보내야 해서 털이 복실복실해. 어때? 달리는 우리 모습 멋지지?
달릴 때마다 바람에 흔들흔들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어. 야크의 흔들리는 털처럼 앞뒤로 흔들흔들. 다리는 빠르게 달리면서 손은 앞뒤로 흔들흔들. 야크가 걸어가는 것처럼 몸을 숙이면서 흔들흔들. 어? 저기 멋지게 달려가는 친구는 또 누구지?
나는 초원의 달리기 선수 몽고 야생말이야. 드넓은 초원을 힘차게 잘 달릴 수 있다고. 나처럼 뛰어볼래?
오, 좋아. 큐맨도 타그닥 타그닥 달리는 모습만 봐도 신나는걸. 큐맨도 힘차게 달려볼래. <laughs> 팔도 힘차게 흔들면서 하나, 둘, 셋, 넷. 다리도 힘차게 달려라, 달려. 조금 더 빠르게 달려라, 달려. 하나, 둘, 셋, 넷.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laughs> 어때? 큐맨도 잘 달리지?
오, 큐맨도 나처럼 잘 달리는데?
오늘은 몽골에서 멋진 동물 친구들을 만나봤어. 야크, 초원수리, 몽골 야생말에게서 아주 멋진 튼튼 동작들을 찾았다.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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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튼튼이 친구들, 몽골로 떠나보자.
저 푸른 초원 몽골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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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저 푸른 강물 몽골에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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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저 푸른 하늘 몽골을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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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말처럼 신나게 달려봐. 무릎을 높이 들고 달려 달려 달려. 야크처럼 바람을 느껴봐. 두 손을 흔들어봐. 흔들 흔들 흔들. 초원수리처럼 날아봐. 점프해 더 높이. 날아 날아 날아. 끝없이 펼쳐진 몽골의 초원. 달려보자 뛰어보자 날아보자. 저 푸른 초원 몽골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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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저 푸른 강물 몽골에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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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저 푸른 하늘 몽골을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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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놀이를 켜다. 대교 노리Q.